만렙AM 미적분 55페이지에 17번 해보겠습니다. 조건이 있는데 제1사분면의 각이고 세타는 그 다음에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를 곱해서 4분의 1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런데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그 다음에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인데 아직까지 우리한테 익숙한 공식은 아니야. 그래서 내가 생각이 안 날 때마다 계속 계속 증명을 해주면 돼. 알겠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얼마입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입니다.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시컨트 제곱 세타입니다. 생각이 안 날 때마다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 얘를 구하는 거였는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 된다. 이건 익숙하거든. 이거를 첫 번째 뭘로 나눠줄까?
사인.
코사인, 아, 사인으로 나누자. 사인 제곱 세타 순서대로 하려고. 그럼 얘가 1 플러스 얘는 사인 분의
코사인.
거꾸로 했네. 거꾸로 했네, 그지? 아니, 뭐 상관없어. 자, 그럼 얘가 뭐가 됩니까? 사인 분의 코사인이니까 탄젠트의 역수니까 코탄젠트.
코탄젠트.
그래서 얘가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오른쪽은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눴으니까 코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머리에서 여러 번 그리다 보면 보여. 근데 초반에 잘 안 보여 원래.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누면 얘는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됩니다. 얘는 1이 되죠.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눴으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게 시컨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시컨트 제곱 세타가 됐다. 1번 여기까지. 1번 적어보고 요거 떠올려서 이렇게 풀었어. 되죠? 2번 갑니다. 시컨트 제곱 세타는 그 자체로 구하는 게 아니야. 그 자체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걸 바꿔서 풀어야 돼. 결국 시컨트 제곱 세타는 뭐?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맞습니까? 얘는 코시컨트니까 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맞습니까? 끝났죠? 그러면 밑에가 뭡니까? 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분의 1 아닙니까? 근데 얘가 지금 4분의 1이라고 나와 있잖아. 됩니까? 그럼 얘가 4분의 1인 거죠? 4분의 1. 근데 그거의 제곱이니까 16분의 1이죠? 분의 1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네.